우리의 인생은 환난과 핍박이 몰아치는, 또한 아버지 하나님 오늘의 추위처럼 우리의 인생에 살을 에어파는 듯한 고통과 아픔을 주는 추위가 몰려오곤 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 주님이 힘이 되시고 우리 주님이 소망이 되시고 우리 주님이 능력이 되셔서 이기게 하시고 견디게 하시고 통과하게 하시고 그래서 새날을 맞이할 수 있도록 도우시는 이가 우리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 폭풍우 속에서도 품어주시고 안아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흔들리지 않는 믿음 안에 평강을 누리며 승리할 수 있도록 도우시는 이가 우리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버지, 오늘도 그 주님을 의지하며 이 새벽에 주님께 달려나와 엎드려 싸우니 주님 품어주시고 맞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손잡아 주시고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내 힘으로 갈 수 없거든 우리 주님께서 업고 이 하룻길을 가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는 복된 이날 될 줄 믿습니다. 믿음 안에서 끝까지 승리하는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크신 은혜 내려 주시옵시고 마침내 우리 주님 앞에 서는 그날에 최후의 승리자들이 다 되도록 주님 축복해 주옵소서. 그리하실 우리 주님을 찬양하오며 이 하루를 주님께 부탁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을 함께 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사 절 말씀부터 십 절 말씀, 사 절 말씀부터 십 절 말씀을 함께 봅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사 절부터 함께 보십니다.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장차 받을 환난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는데 과연 그렇게 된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이러므로 나도 참다 못하여 너희 믿음을 알기 위하여 그를 보내었노니 이는 혹 시험하는 자가 너희를 시험하여 우리 수고를 헛되게 할까 함이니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너희 믿음과 사랑의 기쁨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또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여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 하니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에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모든 기쁨으로 기뻐하니 너희를 위하여 능히 어떠한 감사로 하나님께 보답할까? 주야로 심히 간구함은 너희 얼굴을 보고 너희 믿음이 부족한 것들 보충하려 하려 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아, 날이 많이 매서워지긴 했네요. 아, 추위에 여러분들 늘 조심하시기를 바라고, 어, 또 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항상 모자 잘 쓰시고 어, 건강관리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과 함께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하고요. 어, 그리고 정말 죽을 것 같이 힘들고 어려웠던 시절 늘 어, 생각하고 또 생각했던 것 중에 하나가 모래 위에 발자국이라고 하는 어, 그 이야기를 늘 생각하면서 주님이 나를 업고 가시는 시간들이구나. 여러분, 그저 우리 주님은 우리와 동행하는 시간들, 내 손잡고 나와 함께 하시는, 그래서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함께 지내기도 하시지만, 여러분, 내 힘으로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그 시간들은 우리 주님께서 나를 업고 가는 시간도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 여러분, 때로는 내 힘으로 어쩔 수 없는, 당할 수 없고 견딜 수 없는 고통이 있을 땐 우리 주님께서 나를 업고 가시죠. 때로는 그런 시간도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잊지 마시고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해요. 어떤 성도님께서 억울한 일을 당해서 감옥에 들어갔는데, 음, 그 감옥에서 성경 공부 모임을 갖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 사람들을 감옥에서 모아서 그곳에서 성경 공부를 하고 큐티를 하고 말씀을 나누고, 여러분, 감옥에서도 복음을 전하고 감옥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이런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들을 우리가 보곤 해요.
우리에게 당한 고난을 잘 감당해 나가고 우리에게 당한 어려움을 여러분 그저 견뎌내는 정도가 아닌 고난을 기회로 삼고 오히려 고난 속에서 복음 전하고 오히려 고난 속에서 함께 말씀을 나눌 수 있도록 이렇게 여러분 고난을 기회로 사용할 줄 아는 참 멋있는 모습들을 보게 되죠. 아, 이렇게 우리 성도들과 함께 큐티를 하고 삶을 나누고 그러다 보면 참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아, 당하고 또 그 시간들을 견뎌내는 분들이 계셔요. 아, 그 시간 캄캄하고 어두운 앞이 보이지 않는 그 고통의 터널들을 지나가면서 할 것이 없어요. 도대체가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몰라요. 너무 힘들어요. 그때 딱 한 가지 할 수 있는 건 기도예요. 그냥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 기도가 캄캄하고 어두운 터널을 지나가게 만드는 힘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 기도의 줄조차도 놓치게 된다면, 하나님 말씀에 대한 줄을 놓치게 된다면 우리는 정말 그 어떤 것도 붙잡을 수 없게 되어지죠. 우리는 그저 실패한 인생이 될 수밖에 없죠. 여러분, 어떤 환난과 어떤 시험이 닥쳐와도 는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디모데를 보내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도대체 너희 믿음, 디모데를 통해서 너희들의 믿음을 내가 잘 들었다. 지금까지는 참 잘하고 있다. 근데 걱정스럽다. 가서 보고 싶다. 가서 보고 싶고 만나고 싶고 확인하고 싶은 게 있고. 그게 뭐냐 하면, 아, 여러분 데살로니가 교회 전에 사도 바울이 예언했던 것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반드시 데살로니가 교회에 시험하는 자들이 있게 될 것이다. 그 시험하는 자들이 와서 시험할 텐데 이 테스트가 아니라 tempt라고 이렇게 영어 성경은 번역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유혹이에요. 넘어뜨려서 망하게 만들려고 하는 자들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시험하는 자들이 나타나서 데살로니가 교회를 시험하게 될 것이다. 성도들을 시험하게 될 것이다.
내가 전에 그런 얘기하지 않았느냐? 그런데 정말 그렇게 시험하는 자들이 나타난 거예요. 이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도대체 이 시험하는 자들을 이겨내갈 수가 있을까? 이게 늘 염려인 거예요. 이게 늘 걱정인 거예요. 그들이 당하고 있는 고난, 그들이 당하고 있는 이런 시험, 이런 고난과 시험과 환난과 역경을 잘 이겨나갈 것인지 아니면 넘어질 것인지, 사도 바울이 그게 지금 불안해 죽겠는 거예요. 어떻게 하든 그들의 믿음을 좀 더 굳게 해서 그들이 이 믿음 가지고 어떤 시험하는 자가 찾아와서 그들을 넘어뜨리려 할지라도 여러분 그 모든 시험들을 이기고 승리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여러분 이 시험들을 잘 이겨나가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시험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시험하는 자. 여기서 시험하는 자란 사실은 여러분 사탄 마귀를 의미해요. 사탄 마귀는 항상 시험하는 자예요. 그래서 예수님께 찾아와서도 우리 예수님께 시험하는 자. 그래서 예수님을 시험하잖아요. 고난을 당하지 말고 영광을 받으라. 뭐 십자가의 길 뭐하러 가냐. 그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길을 나한테 한번 엎드려 절만 하면 모든 영광 내가 다 주겠다. 이 천하만국 다 준다. 이러면서 배고파 죽겠는데 금식기도 하셨잖아요. 돌이 떡덩이가 되게 해라. 배고프지 않니? 이러면서 사탄 마귀는 우리의 처한 상황과 형편들을 너무 잘 알고 우리의 약점을 너무나 잘 알고 찾아와서 우리를 넘어뜨리고 쓰러뜨리려고 공격하는 자, 그래서 망하게 하는 자, 이게 시험하는 자, 사탄 마귀예요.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시험한 이 사탄 마귀 시험하는 자는 돌이 떡이 되게 하는 이런 물질적인 것, 또 영광, 명예, 그리고 권세와 같은 것들을 가지고 찾아와서 우리에게 유혹하고 넘어뜨리려고 한다는 거예요. 물질, 명예, 권세 이런 걸 가지고 우리에게 찾아와서 유혹해요.
여러분, 꼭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험하는 자를 잘 알아서 사탄 마귀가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잘 분별해서 어떤 시험이 닥쳐와도 능히 이기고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기도와 말씀, 말씀과 기도로 사탄 마귀를 물리칩니다. 말씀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사탄 마귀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것이다 하시면서 우리 주님은 여러분 그때그때 적재적소에서 우리 주님은 말씀으로 이 시험하는 자를 물리치고 승리하신 줄 믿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의 인생 속에 잠시도 쉬지 않고 몰려오는 파도처럼 밀려가는가 싶었는데 또다시 더 큰 파도가 되어 몰려오는 이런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과 고난과 역경들 속에서 이 시험하는 자가 늘 우리 곁에서 항상 우리를 시험하고 있는데 여러분 늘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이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너희가 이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이 말은 내가 세상을 이겼으니 너희도 세상을 이길 수 있다. 누구와 함께하면? 나와 함께하면 얼마든지 이길 수 있단다. 그러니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사탄 마귀는 시험하는 자로서 시험할 때 사용하는 도구들이 있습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물질, 그리고 또 꼭 사탄 마귀는 뱀을 통해서 아담과 하와를 넘어뜨린 것처럼 꼭 사람이라고 하는 존재를 통해서 우리에게 시험하는 자로 찾아옵니다. 환경과 상황, 사건들, 이런 것들이 우리의 삶에 또 다른 사탄 마귀의 시험거리들이 되곤 합니다. 건강의 문제도 마찬가지죠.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이런저런 여러 가지 많은 질병으로 어려움을 겪지만 그런 분들도 계셔요. 아, 이게 몸이 약해지니까 마음도 약해지고 영적으로 약해져서 시험이 들어서 영적으로 침체가 되고 신앙생활을 제대로 못하는 이런 상황들이 벌어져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시험하는 자 사탄 마귀는 우리에게 사용하는 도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건강의 문제, 이런 환경의 문제, 물질적인 문제, 인간관계 문제, 이런 것들을 가지고 우리에게 찾아와서 시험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넉넉히 이기고 승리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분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사탄 마귀가 와서 자꾸 섭섭한 마음을 심어놓는, 자꾸 부정적인 생각을 하게 되고 계속 옆에서 속삭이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 그게 시험거리가 돼가지고. 그래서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보냈지만 번뜻 하나님께서 이건 사탄의 역사다, 정신 차려라. 그래서 기도하면서 여러분 극복하고 이기고 승리했다는 고백도 들어봤습니다. 잠시도 쉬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탄 마귀는 잠시도 쉬지 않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시험하는 자가 악한 영인 것을 여러분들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예, 여러분들 잊지 마세요. 오늘도 이 하루를 살아갈 때 이 시험하는 자가 어떤 모양으로 우리에게 찾아올는지 우리는 알 수 없어요. 때로는 사자같이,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삼키려고 위협하고 두려움과 공포심을 가지고 우리에게 찾아오기도 하고, 어떨 때는 광명의 천사처럼 천사인 것처럼 다가와서 우리를 음, 삼키려고 달려드는 이런 악한 영들의 여러분 이 아름, 이 교묘한 전술들을 여러분들이 잘 파악해내시고, 여러분들이요 오늘도 이 하루 승리하시는 여러분들이 꼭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여러분 기도합시다. 하나님, 이 시험하는 자가 어떤 모습으로 어떤 모양으로 찾아와서 우리를 넘어뜨리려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이기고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강하고 담대함을 주시옵소서. 여러분, 믿음이 강해지면 강해질수록 내가 당한 사탄 마귀의 시험거리와 고난은 작아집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 약해지면 약해질수록 여러분 작은 고난도 괴물처럼 커져 보이기 시작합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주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 주님 굳게 붙잡고 오늘도 여러분 태산 같은 고난과 역경과 시험도 여러분 개미와 같이 작아지는 귀한 역사가 있기를 바라고 넉넉히 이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오늘도 함께 기도합시다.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양원교회 성령을 부어주어서 열정적 영성으로 오늘 이 하루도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 다 같이 함께 두 손 들고 주여 삼창 무르짖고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